뭐 하는 거예요? 그거 우리 엄마가 만들어준 거예요? 하지 마세요!
엄마? 누가 네 엄마야? 여기서 내가 네 엄마야. 내 집에 온 이상 내가 정한 룰을 따르라고 했지. 집에 반찬 냄새 풍기는 거 용납 못한다고 했어, 안 했어? 네 부모라는 사람들도 똑같아. 애가 새 환경에 적응하도록 도울 일이지 평생 입맛까지 쥐고 살겠대? 왜? 돈 많은 할아버지 있다고 자랑이라도 했어? 비켜봐준다고 벌써 까발린 거야?
안 먹을게요. 그러니까 우리 부모님 욕하지 마세요. 어, 나야.
우리 딸 잘 잤어? 새 집이라 잠 안 설쳤어?
응.